따라라라라라라 어머 스바스키 막 이러면서 데레빈 스티바 막 이러. 어떻게 하루 만에 몇 시간 만에 이게 되냐, 주작 아니냐 막 이러.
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피겨스케이터와 운동 코치, 또 유튜버로 활동 중인 백수박 백세빈이라고 합니다. 예! 이렇게 하는 거 맞죠? 이렇게 해도 되는 거 맞죠?
헬스왔섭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유, 영광입니다. 영광입니다.
백수박님 혹시 본인 이름을 인터넷상에 좀 자주 검색하시나요?
네. 저 하나도 검색 안 해요.
백수박님을 소개하는 차원에서 본인 이름을 인터넷상에서 직접 검색해보고 어떤 것들이 올라와 있는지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섭다. 출생 1999년 11월 20일. 신체 160cm. <laughs> 저는 57에서 8. 원래 아시잖아요. 남자가 180이다 하면 177, 여자가 160이다 하면 158.
피겨스케이팅 처음 시작하시게 된 계기,
산타 할아버지께서 스케이트를 주셨어요. 그리고 방학 특강을 시작을 했었고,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엄마 아빠께서 계속 시켜주셨죠. 스케이트장을 갔는데 거기 연습하고 있는 언니들을 봤어요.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딱 돼가지고 오, 와, 개오진다.
아, 저게 일상이다. 그게 몇 살이었죠?
그게 저는 좀 늦게 시작해서 13살. 저는 또 선수 생활을 본격적으로 트리플 연습하고 이런 게 다른 친구들 다 은퇴할 때 시작을 했으니까요.
잠깐만, 13살인데도 산타를.
네, 저 되게 순수했어요. 아빠는 근데 운동하는 걸 반대를 했었대요. 아빠는 어렸을 때 양궁을 하셨는데 활로 뒤지게 쳤다고. 220만 뷰 때면 엄청 오래전인데. 야, 2020년이구나. 일을 딱 다녀왔는데 유튜브에 막 알람이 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10만 이렇게 딱 돼 있는 거예요. 댓글에는 인라인을 저렇게 탈 수 있구나. 나이키 광고 영상인 줄 알았다. 나이키 보고 계십니까?
또 인라인으로 도전을 하게 된 계기가 또 있나요?
안나 카레니나라는 뮤지컬이 있었어요. 제가 이거의 피겨스케이터였었거든요. 갑자기 저희 코치님께서 너 페어스케이팅 가능하겠냐? 그러시길래 저는 네, 가능할 것 같다. 그러니까 그러면 한번 가봐. 그래가지고 또 네, 알겠습니다. 이래가지고 갔는데 인라인인 거예요. 거기가 러시아가 배경이어가지고 따라라라라라라 어머 스바스키 막 이러면서 데레빈 스티바 막 이러.
이게 딱 끝나고 코로나 되고 스케이트장이 싹 닫았었어요, 한번. 너무 심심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뭐 인라인이나 타볼까 해서 여의도에 인라인 가지고 타러 갔어요. 점프를 다 완성시켜볼까 하고 갔는데 이게 저는 싱글 점프만 될 줄 알았는데 회전 점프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. 우와, 신기하다. 그래가지고 그거를 찍어서 올렸죠. 근데 그거 보고 연락을 주신 게 지금 이걸 촬영해주신 피디님. 여기도 재밌는 썰 아주 많죠. 추억이다, 추억이야. 우참하느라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 광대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.
걸그룹 친언니 하면서 누구 닮았다 막 이렇게 얘기 들어봤는데
저는 근데 닮은 꼴이 되게 많거든요. 그 주토피아 주디, 신현준, 우주소녀 은서, EXID, 하니, 김태리. 야, 백이진! 이런 거 닮았다고. 야, 백이진! 아니에요? <laughs> 이때도 성대결절이 있었어요. 성대결절이 코치 생활하면서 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원래 손을 이 정도만 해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손을 이렇게 갖고 해야 되는 거야! 막 이렇게 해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목이 나가게 되더라고요.
과장하게 부른 그런 것도 좀 있나요?
들어보실래요? 나를 두고 가시니. 민망하네요. 진심입니다, 이거.
그러면 인스타그램을 한번. 오.
아직 좀 부족하죠. 제가 성인삼각근이 좀 약해가지고.
운동 열심히 하시네요, 되게.
네, 멸치가 돼가지고.
오, 어디 강이에요?
이거 잘 모르겠어요. 어렵다! 여기 가실래요? 해가지고 저 기억도 안 나요, 진짜로.
근데 막 강, 이거 막 무섭지 않았어요? 막
유서 쓰고 갔습니다. 뛰는 동작들이 많이 들어간 클라이밍을 좋아해요. 다리 찢고 다이나믹. 이것도 되게 좋아하던 무브였고.
운동 자체를 다 즐기시나 보네요. 어떤 카테고리를 안 가리고.
네, 저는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편이라
한 번이라도 해봤던 운동들을 한번 쫙 얘기해 주시죠.
주짓수, <laughs> 복싱, 바이크, 피겨 인라인 둘 다 해봤고 야구, 풋살, 폴댄스, 그리고 현대무용, 서핑, 웨이크, 바다 둘 다 타봤고요. 제트서프, 스노우보드. 첫날 알리가 되는 거예요. 사람들이 뛰길래 따라했어요. 근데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유튜브에 올렸는데 어떻게 하루 만에 몇 시간 만에 이게 되냐, 주작 아니냐 막 이렇게. 네, 이게 됐어요. 그냥 하니까 되더라고요, 이게.
운동신경이 진짜 엄청나신가 보네.
네, 저 운동신경이 조금 좋은 편이에요.
매일 어떤 유서를 혹시 가지고 다니시는 건지.
들켰다. My trap card. <laughs>
백수박이란 뜻은 뭐예요?
초성이 시옷비읍이에요. 백신발 하려다가 아 이거 너무 욕같네 해서 <laughs> 백수박.
되게 잘하시네요.
제가 원래 근력이 있고 하다 보니까 금방 타는 것 같아요.
아프시진 않았어요?
제가 고통을 많이 못 느끼는 편입니다. <laughs>
해봤던 운동 중에 아 이건 좀 안 맞더라.
필라테스. 저 심지어 필라테스 자격증도 있어요. 저는 야! 화이팅! 으쌰! 아야! 이래야 되는데 필라테스는.
부산 영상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? 프리스타일로 하시는 건가요?
네. 인라인을 탈 때 저는 최대한 피겨 느낌을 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.
이 얼음 위에서 탈 때랑 또 땅 위에서 이게 할 때가 좀 많이 느낌이 다르죠?
중심은 인라인이 훨씬 잘 잡혀요. 근데 저는 피겨가 편해요. 중심이 너무 잘 잡히다 보니까 안 되는 동작들이 몇 개가 있어요. 댓글 중에 웃긴 거 봤는데 이거 찾기는 힘든데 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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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이 언니! 막 이런 게 있었어요. 주접 댓글 중에 되게 웃긴 게 많아요. 우아하고 아름답고 감동적인데 영상 연출 봐 진짜 개돌았네 미쳤나봐 구도 막 환상이다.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. 우와 예쁘고 멋있고 그런데 영상 이게 뭐야?
운동 헬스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 뭐 그쪽으로 좀 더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건 없으신가요?
당연히 있죠. 근데 이게 아시겠지만 의지가 그리고 제가 몸이 잘 안 커져요. 키운 게 이 정도거든요. 전 근데 약간 그 캥거루 스타일로 가고 싶거든요. 약간 샤방샤방이 아니라 왔어?
로니 콜먼.
<laughs>
그러면 이번 기회에 일단 헬스왔섭 아니겠습니까?
그럼요.
한번 바디 프로필을.
너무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크겠죠? 옛날에 한번 찍어본 적이 있었는데 약간 <laughs> 이런 거보다 이야 이런 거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.
그러면 앞으로 저희가 함께 할 컨텐츠는 이제 백수박님의 바프 도전기로
네. 너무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좀 다시 해보고 싶었거든요. 캥수박이 될 수 있게, 수니콜먼이 될 수 있게. <laughs>
앞으로의 다짐 한마디?
잘 밀고 잘 당기겠습니다. 저희 헬스왔섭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감사해요. 화이팅!